그런데 장보고에게는 정치 이념과 비전이 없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통치 세력에 붙어서 세력 확장만 하려고 했던 것, 이게 결과적으로 이용만 당하고 제거되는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됐다는 겁니다. 만약에 장보고가 자신이 가진 힘을 시대정신으로 재해석해서 자신의 새 시대를 열려고 했다면 역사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고대 한중일 삼국 역사서에 동시에 모두 등장하는 유일한 인물 장보고. 이 장보고가 별의 순간이 아닌 미아가 되는 운명이 된 건 여기서 결정됐다는 겁니다. 완도 곳곳에는 이렇게 의미와 재미가 함께하는 우리의 옛날 이야기가 천이백 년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